2023년 도쿄의 한 경매장에서 벌어진 광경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1980년대 후반 무려 270만 달러에 거래되던 명문 골프장 회원권이 이제는 10분의 1도 안 되는 가격에 팔리고 있었던 거예요. 당시 일본의 골프 회원권 시장 전체 가치는 2천억 달러, 한 나라의 GDP에 맞먹는 규모였죠. 더 놀라운 건 도쿄 황궁부지 하나의 가치가 캘리포니아주 전체 부동산 가치보다 높게 평가되던 시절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화려했던 시절은 끝이 났고 일본은 30년이 넘는 경제 침체에 늪에 빠졌어요. 도대체 왜 어떤 나라는 몰락하고 어떤 나라는 계속 번영을 누리는 걸까요? 많은 사람들이 정치, 경제 시스템, 문화의 차이를 이야기하죠. 물론 그것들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진짜 결정적인 차이는 훨씬 더 근본적인 곳에 있었어요. 바로 그 나라가 서 있는 땅, 지리적 조건이죠. 오늘은 세계 권력 구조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하지만 가장 무시되는 요소, 지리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류 최초의 문명은 어디서 시작됐을까요? 동남아프리카에서 진화한 인류는 천천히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6곳의 문명의 요람을 만들었습니다. 멕시코의 올멕 문명, 페루의 수프 문명, 나일강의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인도의 인더스, 그리고 중국의 황하 문명이죠. 이 문명들은 각자 다른 환경에서 발전했지만 생존을 위해 필요한 건 똑같았어요. 충분한 식량, 깨끗한 물, 그리고 외부 침략으로부터의 보호였죠. 이 세 가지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느냐가 문명의 흥망성쇠를 결정했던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 지속된 문명은 단연 이집트였어요. 무려 300년 동안 지속됐거든요. 이집트가 이렇게 오래 갈 수 있었던 이유는 나일강 덕분이었습니다. 역사상 가장 안정적인 강이었죠. 나일강은 세 가지 완벽한 조건을 갖추고 있었어요. 첫째, 홍수가 예측 가능했습니다. 다른 강들처럼 갑자기 범람해서 인구의 10%를 쓸어가는 일이 없었죠. 둘째, 강이 평평해서 상류에서 하류까지 물건을 운반하기가 아주 쉬웠습니다. 셋째, 양쪽의 거대한 사막이 천연 방어벽 역할을 했어요. 당시 군대가 그 넓은 사막을 행군해서 침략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했거든요. 4000년 전에는 더욱 그랬죠. 이집트 사람들은 침략 걱정 없이 농사짓고 문명을 발전시킬 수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결국 이집트도 침공을 당했고 그 이후 세계는 거대한 변화의 시대로 접어듭니다. 세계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했거든요. 기원 후 몇 년에 2억 명이던 인구가 1500년에는 5억 명으로 늘어났어요. 사람들이 많아지자 자연스럽게 충돌이 일어났죠. 더 나은 땅을 차지하기 위한 전쟁이 끊임없이 벌어졌습니다. 유럽에서는 왕국들이 합병되고 분열되기를 반복했고 중국에서는 전국시대가 벌어졌어요.
아프리카와 아메리카 대륙도 예외는 아니었죠. 1801년 10억, 1945년 30억, 인구는 계속 늘어났고 갑자기 수학이 바뀌었습니다. 핵무기가 등장한 거예요. 핵무기를 가진 나라를 침략한다는 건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지난 2000년 동안 끊임없이 그어지던 국경선이 갑자기 느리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각 나라가 가진 땅의 특성이 그대로 고정됐어요. 운이 좋은 나라도 있었고 불운한 나라도 있었죠. 이제 그 차이가 영구적으로 자리 잡게 된 겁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축복받은 땅을 차지한 나라는 단연 미국입니다. 미국이 가진 지리적 이점은 정말 압도적이거든요. 먼저 동해안을 보면 마지막 빙하시대에 형성된 천연 심해 항구들이 즐비해요. 뉴욕, 보스턴, 필라델피아, 볼티모어 같은 항구들이죠. 유럽 전역을 다 합쳐도 이만큼의 천연 심해 항구를 찾기 힘들 정도예요. 게다가 이 항구들은 겨울에도 얼지 않았습니다. 유럽에서 출발한 선박들이 쉽게 상륙할 수 있었고 빠르게 생산성 높은 정착지가 건설됐죠. 하지만 진짜 게임 체인저는 1803년 루이지애나 매입이었어요. 토마스 제퍼슨은 프랑스로부터 어마어마한 땅을 매입했습니다. 오늘날 가치로 3억 4천만 달러였죠. 그런데 그 땅이 지금은 얼마의 가치가 있을까요? 최소 60조 달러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것도 적게 잡은 거라고 생각해요. 구매 가격 대비 1700만 퍼센트 증가한 거죠. 역사상 최고의 투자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 이렇게 비싼 걸까요? 바로 미시시피 분지 때문이에요. 이곳은 세계가 본 적 없는 최고의 농경지거든요. 믿기 힘들 정도로 평평하고 비옥한 땅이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땅이 항해 가능한 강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미국이 가진 항해 가능한 강의 총 길이는 세계 다른 모든 나라를 합친 것보다 길어요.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이점인지 아시겠죠? 강을 통해 물건을 운반하는 비용은 육로의 10분의 1도 안 됩니다. 미국 중부의 농부가 생산한 곡물은 배에 실려 미시시피 강을 따라 내려가 멕시코만으로 빠져나가죠. 그리고 전 세계로 수출되는 겁니다. 프랑스는 자신들이 뭘 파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그 땅이 너무 좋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영국을 견제하기 위해 미국에 판 거죠. 프랑스는 당시 영국과 전쟁 중이었거든요. 이 판매는 사실상 미국이 몇 세기 안에 영국을 크게 앞지르게 될 거라는 걸 보장한 셈이었습니다. 미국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동부의 강력한 기반을 바탕으로 서쪽으로 계속 확장했습니다. 스페인을 밀어내고 태평양 연안까지 도달했죠. 그렇게 미국은 대서양과 태평양을 동시에 접한 나라가 됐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이점인지 아세요? 유럽에서 3,000마일, 아시아에서 400-500마일 떨어진 이 거대한 푸른 완충지대 덕분에 미국은 지난 150년 동안 본토에서 전쟁을 치르지 않았어요. 유일한 선진국이죠. 반면 다른 강대국들은 어떨까요? 중국을 한번 볼까요? 중국은 태평양이라는 단 하나의 바다에만 접근할 수 있는데 이마저도 제대로 된 접근이 아니에요. 필리핀, 일본, 대만이 중국의 바다 진출을 막고 있거든요. 이들 국가는 대체로 중국에 적대적입니다. 역사적으로 갈등이 많았죠. 중국의 모든 무역은 이 적대적인 국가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평야지대를 통과해야 해요. 특히 석유의 80%는 말라카 해협이라는 아주 좁은 병목을 지나야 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지난 20년 동안 수천억 달러를 쏟아부으며 두 번째 바다 인도양으로 가는 육로를 확보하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어요. 파키스탄 남부의 심해 항구까지 카라코람 고속도로를 연결하고 미얀마 해안까지 철도와 파이프라인을 건설하려는 거죠. 하지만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 히말라야 산맥이라는 거대한 장벽이 가로막고 있거든요. 중국이 육로로 인도양에 접근하는 건 여전히 어려운 일이에요. 아프리카는 어떨까요? 유럽보다 4배 크고 아시아 다음으로 인구가 많은 대륙이죠. 엄청난 천연자원도 풍부합니다. 그런데 왜 아프리카는 강대국을 배출하지 못했을까요? 답은 강과 해안에 있어요. 콩고강을 한번 볼까요? 상류에서 1600마일을 흘러 대서양에 도달하는 이 거대한 강은 바다에 이르기 직전 10마일 구간에서 포기하게 만듭니다. 20피트 높이의 파도와 건물 크기의 바위, 만화에서나 나올 법한 소용돌이가 흩어져 있거든요. 이 급류 구간 때문에 콩고강은 사실상 항해가 불가능해요. 미국 본토의 3분의 2 크기인 중앙아프리카 내륙 전체에서 배가 바다로 나갈 수 있는 안정적인 물길이 사라진 겁니다. 이건 정말 엄청난 비극이에요. 콩고강을 옆에서 본다면 거대한 계단처럼 생겼을 거예요. 미시시피 강이 보트 친화적인 천국이라면 콩고강은 그 정반대죠. 설령 콩고강이 평평하더라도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해안선이에요. 아프리카의 해안은 놀라울 정도로 매끄러워요. 빙하의 영향을 받지 않아서 천연 심해 항구가 거의 없거든요. 지구 전체 육지 면적의 20%를 차지하는 아프리카가 세계 해안선의 5%도 안 되는 이유죠. 반면 유럽은 육지 면적의 7%밖에 안 되는데 해안선은 16%나 차지합니다. 체서피크 만처럼 울퉁불퉁하게 움푹 들어간 곳이 많아서 자연 항구가 풍부한 거예요. 하지만 아프리카에는 이런 게 거의 없죠. 게다가 그 매끄러운 해안은 바다의 에너지를 늦추거나 분산시키지 못해요. 강력한 해류가 그대로 해안으로 밀려 들어오죠.
이 해류는 서아프리카의 강들이 바다로 운반하는 퇴적물을 쓸어 모아 곳곳에 퍼뜨립니다. 그 결과 아프리카에 있는 몇 안 되는 자연 항구마저도 모래톱과 얕은 물이 끊임없이 형성되는 거예요. 대형 선박이 드나들 수 있을 만큼 깊게 유지하는 게 정말 힘든 일이죠. 정교한 기계 없이는 불가능했습니다. 아프리카는 결코 주요 무역 대륙이 될 기회를 얻지 못했어요. 바다가 전 세계 상품 운송의 핵심이 된 이후로는 더욱 그랬죠. 러시아는 또 다른 지리적 퍼즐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우크라이나에서 모스크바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평야예요. 너무 평평해서 러시아 장군들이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죠. 실제로 지난 200년 동안 유럽 군대가 이 평야를 통해 모스크바까지 진군한 적이 두 번 있었어요. 나폴레옹과 히틀러였죠. 자연적인 방어선이 없다는 건 정말 큰 약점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항구예요. 진정한 초강 대국이라면 본토와 연결된 여러 개의 깊고 따뜻한 항구가 반드시 필요한데 러시아는 이게 부족해요. 대서양으로 가려면 북극에 얼어붙은 항구를 쓰거나 발트해를 거쳐 덴마크 해협을 통과하거나 터키를 거쳐 지중해로 나가야 하죠. 그래서 러시아는 지구 온난화를 은근히 반기는 면이 있어요. 극지방의 빙하가 녹으면 북쪽 해안 전체가 1년 내내 항구로 활용될 수 있거든요. 러시아가 중동에 개입하는 이유 중 하나도 따뜻한 물이 흐르는 항구에 대한 접근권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1970년대 아프가니스탄 침공도 시리아와의 친밀한 관계도 같은 맥락이에요. 특히 시리아는 수에즈 운하 바로 위에 있는 전략적으로 훌륭한 지점이죠. 아사드 정권이 수십 년 동안 러시아의 시리아의 유일한 주요 항구에 대한 완전한 접근권을 보장해 왔습니다. 영국은 기술이 모든 걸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예요. 오랫동안 세계 초강대국이었던 이유 중 하나는 섬이라는 지리적 특성 때문이었죠. 360도 바다에 접근할 수 있었고 끊임없이 전쟁을 치르는 유럽과는 자연스러운 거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행기의 등장이 모든 걸 바꿨어요. 영국 해협을 배로 건너려면 몇 시간이 걸렸지만 히틀러의 폭격기들은 30분 만에 런던 시내에 도착할 수 있었거든요. 영국은 다시 한번 침략에 취약해졌습니다. 나폴레옹의 말이 맞았던 겁니다. 1에서 10까지의 척도로 볼 때 현재 10점을 받는 나라는 단 하나뿐이에요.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질문에 대해서 말이죠. 사람들에게 음식을 제공할 수 있는가? 침략을 막아낼 수 있는가? 무역을 할 수 있는가? 그 밖의 모든 것, 정치, 경제, 문화는 모두 이 기반 위에서 싹을 틔워야 합니다. 물론 이게 유일한 결정 요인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서부터 시작해야 하는 건 분명하죠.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묻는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미국은 쇠퇴하고 있을까요?
제가 찾을 수 있었던 미국 쇠퇴에 대한 첫 번째 언급은 1930년이었어요. 거의 100년이 지난 지금도 같은 질문이 반복되고 있죠. 개인적으로 생각해보면 미국이 자연적으로 붕괴할 거라는 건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의 시작 이래로 인간 문명을 이끌어온 게 뭔지 생각해보면요. 국가의 기반이 되는 땅에 대한 무언가가 변할 때까지는 그 나라의 세계에서의 권력 위치가 변할 가능성은 낮거든요. 미국이 가진 지리적 이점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미시시피 분지는 여전히 세계 최고의 농경지고 양쪽 바다는 여전히 완벽한 방어선이에요. 천연 심해 항구들도 그대로 있죠. 이런 조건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기술이 발전하면서 지리의 중요성이 줄어들 수는 있어요. 영국의 사례처럼요. 하지만 그건 게임의 규칙을 완전히 바꾸는 혁명적 기술이 등장했을 때의 이야기죠. 그런 일이 또 일어날 수 있을까요? 글쎄요. 가능성은 있겠죠. 하지만 적어도 지금 시점에서는 지리가 여전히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걸 부정하기 어려워요. 왜 어떤 나라는 부유하고 어떤 나라는 가난한지, 왜 어떤 지역은 항상 분쟁의 중심에 있는지, 이 모든 질문의 답은 결국 그들이 서 있는 땅으로 돌아가게 되거든요. 오늘은 세계 권력의 숨겨진 열쇠, 지리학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